아, 이거 진짜 몰랐어요. 진짜 모르고. <laughs> 또 감동 안 받을 줄 알았는데. 근데 너무 감동적이고 정말 짱이에요. 정말 신랑 잘 만났어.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It's a beautiful night. We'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. Hey, baby, I think I wanna marry you. Is it the look in your eyes, or is it this dancing juice? Who cares, baby? I think I wanna marry you.
사랑해 그 말은 무엇보다 아픈 말, 숨죽여서 하는 말, 이젠 하기 힘든 말. 오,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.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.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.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. 괜찮아 그 말은 안쓰러운 거짓말이야. 애쓰면서 웃어도 우린 그저 눈물만. 오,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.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.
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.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. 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면서 My love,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. My love. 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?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나 닮은 아이 하나 너 닮은 아이 하나 낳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난 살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널 더 좋아해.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게 좋다고 하던데 내가 더 사랑할게. 내가 더 아껴줄게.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. 평생을 사랑할게. 평생을 지켜줄게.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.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. 나랑 결혼해줄래?
Marry me. 내일이 행복에 겨워서 괜시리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. 왜 이리 왜 이리 떨리는 걸까. 보고 또 봐도 내겐 제일의 사랑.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우리들의 생이 다 끝날 때까지 손에 물을 묻혀도 눈에.
아니, 저 진짜 몰랐어요. 진짜 모르고.
성공했다. 몰랐으면 성공했다.
아니, 저 진짜 프로포즈 한다고 한다고 했는데
내가 여기서 얘기를 안 했잖아.
안 해서 저 진짜 해도 감동 안 받을 줄 알았는데. 근데 너무 감동적이고 정말 짱이에요. 아니, 나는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몰라서 아까 전에 오빠가 먼저 갔잖아.
어.
그래서 아, 그때 잠깐 연습했는데. 아, 근데 저 진짜 진짜 네, 엄청 아, 그 오빠 나와서 춤출 때부터 너무 너무 감동적이고 사랑스러웠어요.
음.
그 춤출 때 오빠가 갑자기 등장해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눈물이 났어요. <laughs>
우리 결혼해서도 지금처럼 진짜 서로 사랑하고 아껴가면서 배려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.
아, 남편 진짜 이렇게 놀래게 할 줄은 몰랐고, 아, 진짜 아직도 조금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<laughs> 그냥 친구들이랑 밥 먹는다고 그렇게만 알았지. 전화 받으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<laughs> 왜 이렇게 안 오나, 친구들이 음식 시켜놓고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는데, 아, 진짜 정말 신랑 잘 만났어. 사랑해.
나도 사랑해.